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 증권TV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10월 29일 오후 6시 정각 지나는 시점이고요. SK이터닉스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K이터닉스의 주가가 어제 강하게 좀 상승을 해주었는데 16% 고가 찍고 10% 종가로 마무리를 하고서는 이 앞구간의 매물 구간을 터치를 한 상태로 떨어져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봉으로 캔들을 만들었죠. 원래 이런 흐름이라면 사실상 하락 잉태형 캔들 패턴이라서 이 구간에서 슬금슬금 다시 기운을 죽이고 떨어지는 게 원래 정상입니다. 근데 저는 흐름이 좀 다르다라고 봐요. 제가 SK이터닉스를 여러분들께 영상을 사실 꽤나 많이 올려드렸어요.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이터닉스를 채널을 개설하자마자부터 여러분들께 올려드렸어요. 가장 첫 번째 영상이 SK이터닉스거든요. SK이터닉스 영상을 이렇게 제가 지속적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저는 궁극적으로 이 ESS 그리고 태양광 이쪽의 합의 흐름으로 신재생에너지의 판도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지금은 이렇게 뭐 두산 에너빌리티라던가 원전 관련 종목들, 뭐 BHI라던가 이런 종목들이 주가가 강하게 오르고 있어서 이 AI 데이터 센터 쪽으로 먼저 원전이 전력을 공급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저는 궁극적으로 이 흐름이 갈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이 신재생 에너지 쪽을 여러분들이 잘 보아 두셔야 하는 게, 생각보다 이 트럼프 관련해서 이게 신재생 에너지가 트럼프가 되면 망한다 이런 흐름이 좀 많았는데, 사실 대표적인 거 두 개가 이제 원전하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ESS 태양광 이쪽이다. 근데 지금 미국 주식을 보셔도 여러분들이 이 태양광 관련해서는 중국이 사실 대장인데, 진키솔라 같은 경우에도 어제 미국 시장에서 20% 올라주는 상태고요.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도 뉴스케일 그쪽에서 이제 또 강하게 20% 가까운 상승 물량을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와 크게 관련은 없는 듯한 상황이라고 저는 이제 결론을 내렸어요. 즉, 이 악재는 전부 반영이 되었고 이 주봉 차트 상에서 지켜줘야 할 구간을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 하락을 막는 양봉이 나왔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분봉 차트 이따 분석을 해드리면서 내일 주가가 어떻게 될지 좀 말씀드릴 건데, 이 큰 흐름이 SK이노베이션이 여러분들 합병하는 거 알고 계시죠? 이게 이제 합병을 하게 되면은 국내에서 최대 규모의 이제 에너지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는 이 흐름 자체가 SK 쪽으로 이제 돌아갈 거라고 봐요. 최근 삼성전자가 몰락을 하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SK하이닉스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 이 흐름을 SK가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쪽으로도 흐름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SK D&D에서 분사된 SK이터닉스 강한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결국에 이쪽으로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이 흐름이 전부 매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부 매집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분봉 차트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 어제 주가가 잘 올라줬는데 오를 때 강하게 호가를 먹어치우고 떨어질 때는 야금야금 떨어지고, 오를 때 호가를 강하게 먹어치우고 매물에서 해주고 떨어질 때 야금야금 떨어지죠. 거래량 없이 야금야금 떨어지죠. 그리고 지금 분봉 구간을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요 자리 16,000원, 15,750원 요 가격 구간을 깨지 않으면 조만간 좀 빠르게 일봉 차트상에서 이 20일 이평선 위에 안착 제대로 해주고 다시금 상승 모양새를 잡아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보는데 그러면은 이 목표하는 가격 구간은 언제냐? 그리고 합병은 좀 언제 돼서 언제쯤부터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느냐라는 이야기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그러려면 돈의 흐름에 대한 이해를 가장 중요시 여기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HLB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HLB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010-5741-1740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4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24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 버리죠. 뭐 LG엔솔 아주 건전한 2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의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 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저는 근본적으로 이 SK이노베이션의 합병 관련한 흐름이 이제 조만간 끝난다고 봐요. 조만간 이슈가 다시 한번 강하게 터지면서 주가가 부각받는다. 그래서 올 연말 안에 저는 SK이노베이션 그리고 SK이터닉스 이쪽으로 흐름이 저는 한번 생길 거라고 봅니다. 그 구간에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혼자 대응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저는 일단은 요 정도까지는 그래도 목표가로 짧게는 잡아봐도 된다라는 이야기 드리고요. 좀 길게는 한 3만원까지도 보셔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요거는 이제 인내심과 그리고 종목에 대한 믿음 그리고 기술적 분석, 수급 분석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가져가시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한번 목표가를 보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010-5741-1740 번호, 여기 제 핸드폰 번호거든요. 여기다가 SK이터닉스 대응 필요하다, 이렇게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에 대해서 대응 가능하시게끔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